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질식, 질식. 수어로는 질식, 질식. 두 번째, 땀, 땀. 수어로는 땀, 땀. 세 번째, 애타다, 애타다. 수어로는 애타다, 애타다. 네 번째, 기도, 기도. 수어로는 기도, 기도. 다섯 번째, 기막히다, 기막히다. 수어로는 기막히다, 기막히다. 여섯 번째, 용감하다, 용감하다. 수어로는 용감하다, 용감하다. 일곱 번째, 최후, 최후. 수어로는 최후, 최후. 여덟 번째, 포장, 포장. 수어로는 포장, 포장. 아홉 번째, 쑥스럽다, 쑥스럽다. 수어로는 쑥스럽다, 쑥스럽다. 열 번째, 고생, 고생. 수어로는 고생, 고생. 열한 번째, 야단, 야단. 수어로는 야단, 야단. 더 자세하게 배워보겠습니다. 애타다는 섭섭하다, 서운하다도 됩니다. 애타다, 섭섭하다, 서운하다. 그리고 최후는 결국, 어, 결말, 드디어, 최종, 결국, 결말.
쑥스럽다는 창피하다, 부끄럽다. 쑥스럽다, 창피하다, 부끄럽다. 야단은 뭐 소음, 소란, 야단, 소음, 소란. 네. 숙제 있습니다. 국어공책에 세 번씩 써주세요. 네, 수고했습니다.